2장 1절은 우리 동네 이야기의 즐거운 문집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장성규 씨와 김호중 씨가 함께 우리 지역의 보통 이웃들의 전하지 않은 이야기를 담기 위해 모인 프로그램입니다. 그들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이러한 생활 이야기를 더 넓은 관객과 공유하고 이 과정에서 이들 일상의 영웅들에게 자신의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면서 골드링을 받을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즐거운 반전입니다. 30일 KBS 예능 프로그램 2장 1절의 온라인 제작 발표회에서 성규는 그가 만나게 된 각 개인의 따뜻함과 독특함에 대해 깊은 감정을 억제하지 못했습니다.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만나는 사람마다 너무 특별해요. 그의 목소리는 진정한 감탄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들이 자신의 삶의 주인공인 것 같았어요. 그들을 만나서 많은 것을 배웠고 따뜻한 마음을 선물로 받는 시간이었습니다. 김호중 씨는 세심한 관찰자로 이 경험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대화를 통해 쉽게 들여다보지 못했던 가까운 이웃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너무 멋있습니다. 나는 자주 왜 이런 이야기, 우리 뒷마당에 숨어있던 이런 보물을 몰랐을까 생각해봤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기회였습니다. 그것은 정말 깊었고 모든 사람이 그들의 분야에서 주인공이었습니다. 오 프로그램의 MC인 두장과 일절로서 그들의 공감할 수 있고 재미있는 서술은 상당한 시너지를 발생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통 사람들의 이야기를 이끌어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김호중 씨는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장성규 씨와 나의 케미는 시너지를 만들 것입니다. 장성규 씨는 전문 MC이고 나는 가수입니다. 그러나 장성규 씨가 먼저 귀와 마음을 열지 않으면 프로그램이 어려워집니다. 그러나 그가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깊이 듣는다는 것에 감사합니다. 장성규 씨는 그들의 협력에 대해 자신감을 표했습니다. 나는 100% 우리가 프로그램에서 함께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풍요에는 제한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케미는 무한대로 갈 것이라고 나는 믿습니다. 재미와 웃음을 약속하는 이 쇼는 노래 부르기라는 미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김호중 씨는 이것이 어떤 도전을 가져올 수 있는지에 대한 단서를 암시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끄러워합니다. 과거에는 전화번호를 외웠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다고 하지 않겠습니까?